일 급 지도자 자격 검증을 치르고 있는 현장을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주시 실내체육관입니다. 오늘은 경상남 도내 일 급 지도자 자격 검증 응시자 이백팔십여 명이 일 조와 이 조로 나눠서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일 급 지도자 이론시험은 총 삼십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그 중에서 정오행위 오 문항, 문항당 삼 점이 되겠고요. 사지선다행위 이십 문항, 역시 문항당 삼 점, 단답 약술행위 오 문항, 문항당 오 점씩 이렇게 됩니다.
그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 되면은 합격이 되겠습니다. 파크골프 표준 교재를 한 이 회 정도만 정독을 하셨다면은 팔십 점 이상은 충분히 득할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육십 점 이상은 모두 합격하시리라 이렇게 봅니다. 시험 문제는 앞뒤 좌우로 문제지가 다릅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 보고 컨닝을 할 생각은 아예 가지지 않으셔야 됩니다. 컨닝을 하시지 않더라도 평소 파크 골프에 관심을 가지고 규칙을 숙지하셨다면 충분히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실기시험이 치러지는 진주 송백파크 골프장입니다. 아, 수험생들이 현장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심판분들은 나오셔서 오늘 실기시험 진행 방법에 대하여 지금 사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송백파크 골프장은 A, B, C, D 삼십육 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실기시험은 C, D 코스 십팔 홀을 라운드하게 됩니다. 십팔 홀을 라운드해서 육십 타 이하가 되면은 합격이 되겠습니다. 구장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잔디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난이도는 크게 높지 않습니다. 거리도 그다지 길지는 않고요. 표준에서 약간 짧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연습하셨다면 충분히 육십 타 이하 점수를 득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주 팽팽한 평지같이 보이지만은 페어웨이 가운데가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비가 잘 나는 홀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것만 조심하면은 아마 점수가 잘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경기 방식은 샷건 방식입니다. 그래서 예, 수험자들이 각 배치된 홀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각 홀마다 심판분들이 지금 선수 명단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몸을 푸는 조도 있고요. 지금 많이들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푸는 방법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오늘 잘 해보자고 화이팅을 하는 조도 많이 있습니다. 아, 티샷 순서를 정하기 위하여 가위바위보를 하고요.
여기가 십오 조입니다. 십오 조는 저하고 같이 나가시고 십육 조는 저기서 사인하면.
자, 드디어 이제 경기가 시작되나 봅니다. 호루라기 소리로 티샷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티샷부터 시작됩니다.
모두들 진지하게 열심히 평소에 닦은 기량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모두 다 좋은 성적을 거두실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파크골프 일 급 지도자 자격 검증시험 현장을 스케치해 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